대표 인사가 있는데 그거 안 보고 그냥 헌화하고 바로 나가실 건지,
단체가 또 있다고?
응, 그렇게 하나 제자리 가실 건지. 헌화할 때 스님 들어가셔야 됩니다.
그렇지. 이건 뭐 그것도 말고.
긴 겨울이 지나고 동안거 해제를 하루 앞둔 날, 범일당 보성 대종사님께서는 사바세계를 뒤로하시고 서방정토 극락세계로 길을 떠나셨습니다. 스님께서는 십팔 세에 출가하시어 칠십오 년 동안 불법을 실천하시며 외국의 선지식들과 교류하고 후학을 기르는 일에 힘쓰셨습니다. 송광사 주지 스님을 세 번에 걸쳐 맡아 하시면서 중창불사와 중생구제에 헌신하시어 오늘날 송광사를 세계적인 도량으로 키우셨습니다. 종단이 어려울 때는 경화불사운동에 참여하시어 다른 불교의 길을 열어오셨습니다. 인연을 따라 수행하고 선정을 즐기며 정진한 것을 좋아하시던 스님께서는 정진하고 또 정진하라, 오직 이것뿐이다 라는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. 우리는 평소 어리석음과 탐욕이 모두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. 하지만 일상에서 평정심을 잃은 채 미망에서 쉽사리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대종사 큰 스님의 참되고 맑은 수행 정신은 두고두고 우리 마음에 깊이 그리워질 것입니다. 오늘 이 자리를 계기로 보성 대송 대종사님께서 남기신 임종계처럼 대자 대비의 정법이 이 땅에 영원히 머물기를 사부 대중과 함께 기원합니다. 이백만 도민과 함께 삼가 깊은 조의를 표하면서 대종사님의 극락앙생을 기원합니다. 전라남도지사 김영록 분양.
큰 스님의 원적을 추도하는 조가가 있겠습니다. 오늘 조가는 증심사 만연.